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친구한테 갑시다. 우리 블랙캣한테 갑시다. 자, 블랙캣이랑 놀아. 건우야, 만두 먹자. 먹어봐, 이 사람아. 얼마나 맛있나.
음, 고향 만두인가 이거?
아닌데? 비비고 만두인데?
그래? 와, 맛있다.
<laughs> 맛있어? 아이고, 이놈들이 그냥 또 냄새 맡고 다 몰려왔어? <laughs> 니네 밥 먹었잖아. 좀 전에 사료 먹었잖아. 어? <laughs> 아주 그냥 고기 냄새만 맡으면 그냥 다 몰려오네. <laughs> 에휴, 니네 왜 이렇게 웃기냐, 니네들. <laughs> 와따 많다. 삐용! 밀크! 이건 형아들 거야. 니네는 사료 먹었잖아. 아니, 이놈들이 그냥 사료 다 줬는데 왜 이렇게, 어? 시위를 하지? 아니, 이놈들이 그냥 먹을 거야. 이거는 형아 건데 왜 이렇게 몰려와서 달라고 그래? <laughs> 자, 우리 막둥이랑 오늘 맛있게 삼겹살 구워 먹자.
삼겹살이 맛있게 생겼네. 찌개, 찌개도 있고.
아, 우리 양이들이 아주 난리요. 자, 오늘 그냥 시컷 구워 먹자.
왜 자꾸 쌓는 거죠, 근데 자꾸.
아니, 싸고 싶어. 자,
쓰러진 거 아니야, 참?
아니야, 싸고 싶어. 자,
계속 끓고 있는데, 이건?
자, 이거는 저기 비계 없는 형 거. 자, 아, 많다 많어. 실컷 먹자.
다 먹을 수 있나, 이건데, 이거?
아유, 이까지 이거 못 먹어. 저 목살 또 있어. 자, 가져가세요.
다 못 먹어, 이거.
아우, 조심해, 조심해. 자, 자,
이야.
이거 후라이 두 개는 아빠 거. 너 이거 터쳐줘. 야.
자, 지금
아, 한 잔씩만.
이제 리디아고.
아유.
네, 경기하겠네요. 네, 지금 속도로 네. 잘하죠. 네, 이제 최소한 다섯 타 차인데 오늘 박주영 선수가 활약하는 거를 봐도 또 맞아요. 기회가 여러 번 열립니다. 아, 네. 역시 시도하는 이게
아, 오늘 이렇다 뭐. 금방이네.
자, 좋습니다.
아, 아우, 이 새끼 나가면 잘라라 가위로다가.
이다영. 자, 또 그리나요? 어, 이다영 선수. 좋아요. 자, 상위권 선수 긴장을 해야겠습니다. 김찬민 센터 이다영. 침착한
아.
상민이 좋습니다. 이다영 선수 붙었습니다. 자, 김태성 선수가 마지막 네, 선수들이고요. 침착해요.
아유.
마지막 홀이고요. 와, 네. 오늘 우리 선수 그림도 많이 치고 있었는데 진짜 보여주네요.
아유, 이거 먹으면 되겠다. 야, 네 고기 여기 있잖아. 비계 없는 고기.
네. 아, 좌측 살짝 맞네요.
완전 살코기.
황희는
그러나 살코기.
지금 라인으로 했고,
음. 이렇게 네가 거 먹어.
앞으로 하고 황희는 자, 이러면 공동적으로 끝낼 수 있었고,
이거 핏기 없게.
황유빈 선수는 이제 기타 퍼트로 마무리합니다.
먹어, 이거. 어.
황유빈 선수도 하는데요.
아. 아이고, 왜 이렇게, 이거 사기 형아를 밥 못 먹게 괴롭히지? 야, 사가, 어? 먹어봐. 왜 형아 먹을 건데, 네가. <laughs> 형아 밥 좀 줘.
오,
음.
네.
아.
드디어 버디입니다.
아유, 또 사기 왔대요. 자, 아빠는 또 하나 먹어보자.
아, 당시 김현정 선수를 네, 많이 하고 있습니다.
꼭꼭 얹고, 아유, 못 먹어, 뜨거워.
음, 저 혓바닥 걸렸다, 혓바닥.
응, 먹어봐, 먹어봐. 뜨거워서 못 먹지.
네,
짠!
네. 아, 네. 첫 번째 홀에서 버디가 나왔습니다.
아. 음? 조금만 더 먹어.
선수는 버디 시도. 그리고 어디를
니네는 가서 사료를 먹거라.
지단받은 퍼트 합니다. 맞아요.
아니? 블랙해. 블랙해 드셨어? 응. 어, 얼굴 좀 보여줘. 나가. 얼굴 좀 봐봐. 꼬매가 안 보여. 아우.
그래서 거리가 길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에서 무려 삼십 미터 지점에 핀이 네. 있어요.
어휴, 이것도 이거.
애들 좀 줘.
유비나의 티샷.